언어의 변천과 한국어 예수. 우리나라에서 예수라고 부르게 된 과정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은 서양 선교사보다 먼저 중국 한문 서학서를 통해 조선에 소개되었습니다. 17, 18세기 예수의 선교사들이 번역한 한문 문헌 속에서 야소, 기리사독이라는 음역어가 사용됩니다. 19세기 초 한문 성경을 번역하면서 Jesus의 음역어인 중국어 야소를 받아들였습니다. 하지만 이후 선교사들이 들어오고 원어 발음을 중시하면서 중국식 발음인 야소 대신 그리스어 이에수스에 더 가까운 예수로 정착되었습니다. 조선의 지식인들은 이 한문 문헌을 통해 기독교 사상을 접했고 천주교 신앙은 자생적으로 확산되기 시작합니다. 이 과정에서 예수라는 명칭은 한문 발음을 따라 자연스럽게 받아들여졌습니다.
반면 그리스도는 한자로 기리사독이라 썼는데 여기서 앞글자를 따와 우리가 흔히 쓰는 기독교라는 단어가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19세기 후반 개신교 선교사들은 백성이 읽을 수 있는 성경을 목표로 한글 번역에 힘을 쏟습니다. 1887년 한글 신약 성경, 그리고 1911년 개역 성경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라는 표현은 표준적인 신앙 언어로 굳어집니다. 특히 그리스도를 의미 번역이 아닌 음역으로 유지한 것은 신학적 혼란을 피하고 동서양 교회의 전통을 잇기 위한 선택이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라는 이름은 단순히 외래어가 아닙니다. 히브리어의 신앙, 헬라어의 번역, 한문의 지식, 그리고 한글의 언어가 만나 이 땅에 정착한 역사였습니다. 그 이름은 그렇게 말이 되었고 믿음이 되었으며 한국 기독교의 중심이 되었습니다.